매년 종교계와 시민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소수 인권을 존중해야 한다는 명분 아래 동성애 퀴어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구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올해 벌써 열 번째 열리고 있습니다. 매년 그래왔지만 올해 역시 동성애자들의 축제를 반대하기 위해 대구에서도 시민들이 나섰습니다. 보도에 신규식 기자입니다.
어머니 반대서명 받고 있어요. 어머니 반대서명 부탁드립니다. 반대서명.
대구의 대표적인 젊은이의 거리인 동성로 거리에서 서명운동이 한창입니다. 남녀노소 많은 시민들은 시내 한복판에서 동성로 퀴어 축제를 해선 안 된다는 입장에 반대 서명에 동참합니다.
동성애 행사를 지금 여기서 한다고 해서 저도 반대하는 거 사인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자체를 저는 좀 반대하는 입장이라서 예, 그 행사도 해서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대구 퀴어 대책본부는 유월 이십삼일 동성애 행사인 퀴어 축제를 동성로 일대에서 진행한다는 대구 퀴어 축제 조직위원회의 발표에 따라 퀴어 축제 반대를 위한 일 인 시위와 반대 서명운동에 나섰습니다. 이번 퀴어 반대 운동은 대구 퀴어 대책본부와 예장합동 기독청장년면려회 대구경북협의회 등 스물세 개 시민단체가 함께 연대해 반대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러 그 시민단체와 협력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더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됐기 때문에 올해 더 본격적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 서명을 받고 반대 시위를 하면서 많은 시민들이 굉장히 많이 반대를 하셨고, 왜 이런 행사를 지금까지 하는데 나라에서 가만히 있었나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셨고.
동성애를 반대하는 많은 대구 시민단체의 협력으로 한 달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육만여 명 이상의 시민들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또한 부스 한켠에선 올바른 동성애 실태를 알리고 대구 동성애 퀴어 축제 반대를 촉구하기 위해 일 인 시위가 펼쳐졌습니다. 오월 말부터 진행된 일 인 시위는 백여 명 이상 시민들이 동성애 행사 반대를 위해 자발적으로 참여해 릴레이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구 퀴어 대책본부는 오는 십팔 일 대구 퀴어 축제 반대를 위한 기자회견을 갖고 대구시청과 중구청, 중부경찰서를 방문해 서명지를 전달하고 성명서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CTS 뉴스 신규식입니다.